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기도하며 말씀을 듣는 히스기야 왕과 또다시 협박하는 앗시리아 왕. 열왕기하 19장 1절부터 13절 말씀. 히스기야 왕은 그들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며 삼베 옷을 입고 기도하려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서 그는 궁중 대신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나이 많은 제사장들에게 삼베 옷을 입게 하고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인 예언자 이사야에게 보냈다. 그래서 그들은 이사야에게 가서 히스기야의 말을 이렇게 전하였다. 오늘은 고통과 책망과 치욕의 날입니다. 우리는 아이가 태어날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는 여자처럼 되었습니다. 앗시리아 왕이 보낸 한 군지휘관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였습니다. 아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그가 모욕하는 말을 들으셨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책망하시겠지만 당신은 살아남은 우리 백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사야는 히스기야 왕의 전가를 받고 이런 회답을 보냈다. 여호와께서는 왕이 그 앗시리아 지휘관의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앗시리아 왕이 본국으로부터 좋지 못한 소문을 듣고 돌아가 거기서 살해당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그 앗시리아 지휘관은 자기 왕이 이미 라기스에서 떠났다는 말을 듣고 립나로 가서 싸우고 있는 왕을 만났다. 이때 앗시리아 왕은 이디오피아의 디르하가 왕이 자기를 치러 온다는 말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이런 편지를 보냈다. 너는 내가 의지하는 신이 예루살렘은 앗시리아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소리에 속지 말아라. 앗시리아 왕들이 수많은 나라를 닥치는 대로 쳐서 멸망시켰던 일을 너도 들었을 것이다. 그런데 어째서 너만 살아남으려고 하느냐? 내 조상들은 고산과 하란과 레셉성을 멸망시키고 들라살에 사는 에덴 사람들을 죽였는데도 그들의 신들은 그들을 구해내지 못하였다. 하맛과 아르밧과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앗시리아 왕의 협박을 전해들은 히스기야는 기도하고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듣습니다. 앗시리아의 왕은 하나님을 무시하며 또다시 협박을 합니다. 히스기야에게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삶의 어려운 순간과 풀지 못할 것 같은 문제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위대하시고 자녀들을 사랑하셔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셔서 오늘도 스스로 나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어리석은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